앞으로 웹툰과 웹소설 등 전자출판물은 도서정가제 대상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행 15%로 제한된 도서 가격 할인 한도를 동네 서점에는 유연하게 적용하는 방안도 추진하는데요. 이번 개편안을 놓고 웹콘텐츠 업계와 출판업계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김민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점 간 과도한 할인 경쟁을 막자는 취지로 2003년부터 시행된 도서정가제. 서점은 책 정가의 10%까지만, 각종 마일리지까지 포함하면 최대 15%까지 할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서정가제의 개편안이 최근 발표됐습니다. 웹툰이나 웹소설 등 전자출판물은 도서정가제에서 제외하고 동네 서점에겐 책 할인 한도를 유연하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신산업인 웹툰, 웹소설에는 도서정가제 적용을 제외하되 이 과정에서 출판계 등의 우려를 감안해 창작자 등 피해가 없도록 공정한 보완책을 마련할 것입니다.
웹 콘텐츠 업계는 다양한 가격 마케팅을 펼칠 길이 열렸다면서 개편안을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반 도서와 전자출판물이 산업 구조 측면에서 다른 특성을 갖고 있는 만큼 획일적으로 규제를 받는 건 부당하다는 게 업계 주장입니다.
이 도서 정가제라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이 종이 인쇄물인 오프라인 유통 과정에 합리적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도서정가제의 어떤 적용을 받게 되면 대한민국이 대표적인 어떤 컨텐츠로 성장시켜야 할 이 웹툰에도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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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출판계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대형 플랫폼사들을 중심으로 과도한 할인 경쟁이 벌어져 결과적으로 작가들에게 오는 수익이 줄게 되고 결국 웹툰, 웹소설 생태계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특히 지난해 헌법재판소에서 전자책의 도서정가제 적용에 대한 합헌 결정이 나왔는데 사실상 이를 무시하는 움직임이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전자출판물도 정가제를 예외로 한다고 해서 영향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전자출판물 자체적으로도 플랫폼 사들의 독점화가 우려가 돼서 다양성을 저해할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음.
웹툰, 웹소설을 도서정가제에서 제외하는 법안은 상반기에 발의될 예정으로 개편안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만큼 당분간 후속 조치에 대한 고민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